3번 시작합니다. 일단 2차 함수 y는 x제곱 빼기 4x 더하기 a가 있습니다. 얘가 그래프 점 b, 1, b를 지나고 x축에 접한다고 했어요. 1, b를 지난다는 소리는 이 점을 대입을 해도 성립한다는 소리고 b는 1 빼기 4 더하기 a, 그러니까 b는 a 빼기 3이라는 식을 얻을 수 있습니다. 첫 번째. 그리고 두 번째, x축에 접한다는 소리가 무슨 말이에요? X축에 접한다는 소리는 2차 함수가 이런 식으로 되거나 이런 식으로 되니까 x축과 한 점에서 만난다는 소리죠. 즉 얘는 중근을 가진다는 소리입니다. 중근을 가지면은 판별식을 썼을 때 0이 돼야 돼요. 그러면 지금 판별식 4분의 d를 쓰면은 4 빼기 a가 0이어야 되니까 a는 4, a가 4니까 b는 1. 그래서 답은 1번 4가 됩니다.